자, 이번에는 이제 봄날 느낌의 어, 이벤트 배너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음, 자, 일단 여기 어, 글씨는 <laughs> 완성부가 좀 다릅니다. 원래는 여기 그림자 효과가 있어요. 그 잘못 업로드돼서 올라와서 이따가 어, 우리 예제 만들고 나서 제대로 된 걸로 다시 업로드 할게요. 어, 자, 여기서 사용되는 글꼴은 또 이제 여기 어때 잘난 체라는 서체예요. 음, 여기 어때 잘난 체. 그리고 이제 타이틀 고딕은 우리가 이제 앞전에서 한번 다운받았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은 설치하지 않고 자, 우리 여기 어때 잘난 체를 다운받아 볼게요. 자, 우리 인터넷 검색창에다가 여기에다가 이제 여기 어때 음, 검색하시면은 여기 어때 잘난 체 바로 나옵니다. 이렇게 음, 여기 어때 컴퍼니라고 나오거든요. 자, 여기에서 제공하는 서체예요. 그래서 이제 들어오시면은 여기 어때 잘난 체가 이렇게 이제 두 가지로 있는데, 자, 우리는 여기에서 그냥 여기 어때 잘난 체로만, 여기, 여기 어때 잘난 채. 이건 잘난 체 고딕이고요. 뭐 마음에 드시면 다운받으시고, 일단 우리는 여기, 여기 어때 잘난 체를 다운받아 볼게요. 자, 그럼 이제 압축 폴더로 해서 다운이 받아질 거고요. 음, 자, 그럼 이제 압축 풀고 보시면은, 음, 자, 우리는 티티에프로 설치할게요. 자, 마우스 우측 버튼 눌러서, 자, 모든 사용자용으로 설치. 자, 이제 폰트 설치했으니까 포토샵 끄고, 이제 포토샵 다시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자, 그럼 새 문서 열어볼게요. 자, 파일명은 자, 봄날 세일 이벤트 배너라고 이름 지어주고요. 자, 이제 팔백에 팔백으로. 자, 사이즈는 팔백에 팔백. 그 다음 이제 배경 색상 지정해 볼게요.
자, 팔백에 팔백으로 열고, 자, 이제 전경 색상 에프비 구사 에이에프. 자, 우리 백그라운드에다가 색 채워 넣어줄게요. Alt Delete. 되셨나요? 자, 그런 다음에 아래쪽에다가 이제 초록색 원을 그려볼게요. 이제 초록색 원은 자, 우리 도형 툴로 그려보겠습니다. 자, 도형 툴. 자, 이제 원형 도형 툴 선택하고 이제 쉐입 모드. 자, 쉐입 모드에서 자, 스트로크는 없고요. 스트로크는 None. 그 다음에 요 필. 자, 요 필에서 이제 색상 값은 자, 이제 녹색. 자, 이제 요 컬러로 자, 색깔 지정해 주세요. 자, 스트로크는 없습니다. 스트로크는 None. 그 다음에 면색에다가 영일구오육삼. 이제 초록색으로 변경해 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자, 초록색 원을 세 개를 그려주시는데, 자, 이게 살짝 하나는 위에, 하나는 아래, 하나는 위, 이런 식으로 배치시켜 주시면 돼요. 자, 이제 초록색 원을 그려서 음, 높낮이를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자, 여기 글씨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많이 올라올 필요는 없어요. 나중에 글씨 쓰고 높낮이 조절 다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또 여기 보면 아까 원형 테두리가 있었죠? 자, 컬러는 똑같아요. 같은 컬러로. 자, 이번에는 원을 그리는데 아까는 우리가, 어, 필로 그렸잖아요. 자, 필로 그리지 말고 이번에는 이제 필은 None. 음. 자, 얘 선택되어 있으면은 여기 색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그럼 잠깐 백그라운드 선택하세요. 자, 백그라운드 선택해 놓고, 자, 필은 None. 다음 이제 스트로크는 방금 색깔 지정한 거 여기 리스트 뜨니까 첫 번째 거 눌러주시고요. 자, 이제 두께는, 자, 제일 가장자리 두꺼운 거 있죠. 두꺼운 거는 십이. 자, 그럼 십이로 해서 제가 정원을 크게 하나 그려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십이로 해서 하나 그려주고, 음, 그럼 얘를 그냥 복사해서 쓸까요? 자, 하나 더 복사했고, 그 다음에 두께를 사. 음, 사로 해서 이제 컨트롤 T 조금 줄여줘야겠죠? 음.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같이 선택해 놓고 왔다 갔다 하면은 가로 방향으로 이렇게 지금 스마트 가이드가 안내해 주죠? 가로 방향 가운데. 자, 크기가 안 맞으면 두 개의 원을 같이 선택하고 컨트롤 T 해서 같이 조절해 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제일 두꺼운 거는 두께가 십이. 그 다음 가는 거는 사. 자, 이 두 개의 원을 같이 선택하고 뭐 가로 방향, 그 다음에 세로 방향 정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두 개의 원을 선택해서 가로 방향 가운데 정렬, 세로 방향 가운데 정렬. 자, 그럼 이번에는 이제 꽃을 그려볼게요. 아까 완성 예시에 보시면 꽃 보셨죠? 꽃은 요 색상으로 그릴 건데, 자, 도형 툴에 있는 꽃으로 그려볼 거예요. 자, 그럼 제가 도형 툴에 가서 이제 Custom Shape Tool. 자, 이제 Custom Shape Tool을 선택하고, 이제 스트로크는 없습니다. Stroke none. 그 다음 이제 필에다가 그 연한 핑크색으로. 자, 요 색이에요. 자, 이제 Custom Shape Tool입니다. 지금 Custom Shape Tool이고, 그 다음 스트로크는 없어요. 이제 필에 가서 에프에프 디구 디구. 자, 그럼 이제 꽃 모양을 찾아볼게요. 음, 자, 요 모양입니다. 이거. 자, 이 모양이고요. 자, blob B라고 뜰 거예요. 말풍선으로. 자, 이 꽃 모양을 자, 이제 하나 그려가지고요. 하나 그려서 이제 크게 작게, 어, 큰 것도 하나 있고, 자, 복사해서 음, 이제 작게.
저희는 이제 순서를 맨 위로 올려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꽃을 배치를 해볼게요. 되셨나요? 자, 그럼 이제 문구 입력해 볼게요. 문구. 자, 흰색으로 해서 자, 봄날 엔터 치고 세일. 자, 봄날 세일은 이제 여기 어때 잘난 체예요. 그래서 여기 어때 잘난 체. 자, 여기 어때 잘난 체로 해주고 크기를 이제 크게. 음, 크기는 백팔십삼. 음, 행간이 지금 겹쳐지죠. 자, 행간은 백팔십칠로 지정해 보겠습니다. 자, 글자 크기는 백팔십삼, 그 다음에 행간은 백팔십칠. 자, 그 다음 이제 레이어 스타일에 가서 이제 드랍 섀도우 효과 줄게요. 음, 이제 드랍 섀도우 들어와서 자, opacity는 삼십. 그 다음에 이제 distance 칠. 그 다음에 사이즈는 오. 이제 완성 예시에는 지금 그림자가 빠졌죠. <laughs> 원래 그림자가 들어가야 되는 건데. 자, 이렇게 해서 이제 opacity는 좀 연하게 넣었어요. 은은하게 하-, 했고, 그 다음에 distance 칠, 사이즈 오로 해서, 음, 자, 이제 오케이. 자, 그냥 앵글은 그냥 구십 도 이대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케이. 그래서 좀 아래쪽에다 배치하세요. 왜냐면 여기 위에다가 또 글씨 하나 더 들어가요. 자, 만약에 공간이 없다면 이 녹색 원을 조금 더 아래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높낮이 조절하실 때. 자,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둥근 사각형을 또 하나 그려줄게요. 자, 이제 둥근 사각형을 하나 그려주고, 자, 이 둥근 정도는 저기 묶여있나 확인하고 Properties 패널에서 이십으로 좀 많이 둥글게. 자, 얘도 가운데 정렬 좀 시켜줄게요. 자, 그럼 이제 글씨를 한번 써볼게요. 아이고, 글씨가 이렇게 크게 나오네. 자, 이제 스프링이란, 아, 스프, 일단은 글씨가 지금 너무 커서 여기는 이제 타이틀 고딕, 타이틀 고딕 사 번으로 할 거고요. 자, 크기는 사십으로. 이제 스프링 세일. 자, 이제 스프링 세일이라고 써줄게요. 자, 근데 지금 밝은 핑크에 흰색 쓰니까 잘 안 보이죠? 자, 우리 둥근 사각형의 면색을 좀 바꿔볼게요. 여기죠? 자, 둥근 사각형의, 어, 잠깐만요. 아, 글씨색이 달랐구나. 어, 글씨색이 잘못됐네요. 글씨색을 변경해 볼게요. 음, 자, 글씨색은 여기 있는 녹색으로. 자, 글씨색은 자, 여기는 녹색으로 사용을 해서, 자, 이제 스프링 세일. 저 근데 좀 보면 사각형이랑 글자랑 조금 위치가 안 맞죠? 그럼 사각형이랑 글자랑 같이 선택하고 이동 툴, 자, 가로 방향 가운데, 그 다음에 세로 방향 가운데 하면 이 사각형 기준으로 해서 글자가 정 가운데로 정렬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약에 사각형이 조금 작으면 사각형을 선택하고 컨트롤 T 눌러서, 어, 조절 한번 다시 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여기 아래쪽에다가 자, 타이틀 고딕 사 번으로 해서 계속해서 이제 흰색으로요. 흰색으로. 자, 사월 일일 월, 사월 구일 금. 아, 화로 되어 있구나. 화.
음, 지금 스마트 가이드가 잘 활성화 안 되죠? 자, 그럼 백그라운드를 선택하고 가운데 정렬해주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아래쪽에다가 자, 흰색으로 자, 타이틀 오디 사 번입니다. 크기는 그냥 사십으로 해서 자, 날짜를 한 번 더 써서 이게 언제까지인지 기간을 또 안내해 줘야겠죠. 자, 지금 스마트 가이드가 잘 활성화가 안 되면 저처럼 지금 백그라운드는 어차피 딱 고정되어 있잖아요. 음, 백그라운드는 고정되어 있는 레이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글자 레이어 선택하고, 자, 우리 건너 건너 선택할 때는 컨트롤 키예요. 그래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백그라운드를 선택하세요. 그런 다음에 무브 툴, 그리고 나서 이제 가로 방향 가운데 정렬 해주면 글자가 가로 방향으로 가운데 정렬이 됩니다. 음, 자, 원래는 이렇게 그림자 효과까지 들어가져 있는 게 완성본이었는데, 음. <laughs> 자, 그럼 이제 저장을 해볼게요.
일과 이로 해라라고 했는데 이쪽에 맞추면 얘네들이 알아서 해. 근데 보통 먼저 하는
자, 이제 내보낼게요. Export. 자, Save for Legacy. 자, 이런 것들은 이제 지아이에프로 저장이 되죠. 음, 지아이에프.
근데 가로가
자, 이제 세이브 눌러서 저장해 볼게요.
왜 말씀하셨어요? 제가 말씀드렸고 이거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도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자, 일 번과 이 번 어디로 가요? 레이아웃에서 선택. 자, 일 번은 제가 뭘 쓰는 거냐면 이 페이지 내용이 가로 방향 아니니까 가로만 가운데로. 일 번 핑크색 행렬 거리표 A, B, C, D 이십삼 번 행렬 거리표. 그 다음에 글씨에 보세요. 페이지 설정 보니까
자, 그럼 이제 우리 폴더 보면 이제 피에스디 파일, 그 다음에 이제 지아이에프 파일. 자, 이렇게 해서
인쇄 영역 어디로 가볼까요? 제일 원본에 있죠? 페이지 첫 번째까지.
저장을 해 보았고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이제 봄날 느낌의 배너 이미지 마무리.